아, 뒤지겠네.
그리고 너무 많았어.
스트로크?
아니, 더 여유 잡아도 돼요. 누나 지금 2분 2초, 1초 9 나왔거든요? 2분 3초 잡아도 돼요.
잘 탔어요?
2분 1초 9. 누나 다음번에 2분 3 잡자, 3. 알았죠?
5분 탔어, 5분?
1000미, 1000미.
몇 분 나왔어?
안 돼, 몸이 안 돼.
4분.
잘했어.
잘한 거예요. 이 정도.
할 수 있어.
아, 끝났네.
자, 현정이가
Ready, go! 등으로. 그렇죠. 호흡해야 돼요. 호흡. 후. 후. 너무 많아요, 지금도. 2분 한 4. 호흡해야 돼요, 무조건. 그리고 길게 앞으로. 조금 더 어깨 앞으로. 지금 좋아요. 근데 힘만 하나만 뺍시다, 힘만. 그렇죠. 지금 여유 있어요. 그리고 핸들이 명치에 왔을 때 호흡, 후. 힘 하나 더 빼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딱 좋아요. 그렇죠. 지금 유지. 그렇죠. 좋아요. 가볍게 투. 조금 더 다리에 부하를 더 주게. 상체 먼저 열리지 않게. 어깨가 넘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팔 당겨주시면 돼요. 어깨 넘어가고 팔. 그렇죠. 하나만 더. 후. 좋아요. 그렇죠. 자, 화이팅. 조금 더 어깨 앞으로. 그렇죠. 호흡해야 돼요. 무조건 호흡해야 돼요. 후. 후. 지금 좋아요. 너무 힘쓰는데? 조금 더 자세를 길게 한번 해볼까요? 길게. 봐봐, 힘 넘쳤잖아. 2분 3 유지하라니까, 3? 더 빼도 돼, 힘. 호흡하세요. 더 빼도 돼요, 힘. 다리 끝까지 눌러야 돼요, 다리. 좋아요. 호흡하세요. 저거 신경 쓰지 마. 그냥 저거 신경 쓰지 말고 누나 자세 신경 쓰세요. 호흡. 호흡하시고. 지금 자세 좋아요. 어깨 조금 더 앞으로. 그렇죠. 8, 9. 자, 강하게. 두, 후. 아, 아주 좋아요, 지금.
화이팅!
다 왔어, 다 왔어. 포기하면 안 돼. 누나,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끝까지.
어디 가세요?
여기 크로스핏 공간. 저의 친정이죠.
왜 오셨는데요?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손으로 <laughs> 지옥행 특급열차의 노를 젓기 위해. 사실 지금도 졸려. 큰일 났다. 잠이 안 깨.
화가 나신 것 같은데. 어깨 역시 멋있구만.
어! 와!
안녕하세요.
엄청 오랜만이에요. 깜짝 놀랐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5분만 보고 자야지. 이렇게 다 보게 된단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아, 그럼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왜 그래요? 남자 중에 제일 못하는데.
와, 진짜 실물 와.
너무 잘생겼어요.
어떻게 오늘은 뭐 잘 수 있나요? 백민정 코치를 30분 후에 볼 수 있나요? 당당하게 볼 수 있나요?
30분 후에 대가리를 받고 있어야 돼. 아휴.
저 없어요?
저 있어요?
이 커피 누구 거야? 내가 먹어야지.
번호 알려드릴까요?
이제 이 커피는 제 겁니다. 엄청 오랜만이에요. 왜 이렇게 말랐어?
지금
네 칸이라고 했어요.
아, 그리고 영상 촬영할 때
성아 씨
이렇게 보고 할까요? 똑같이?
나 1번이 좋아.
좋다고?
이렇게 보고 할까요?
나는 이게 맞대.
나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요? 그럼 무조건 이걸로. 어디 자세 한번 볼까요? 아, 누나는 자세만 되면 힘이 있기 때문에 왜요? 근데 왜 호흡을 안 해요? 호흡. 아, 굳어. 팔 펴세요. 팔 펴세요. 팔 펴세요. 네, 그 다음에 어깨가 무릎보다 네, 그렇죠. 핸들이 무릎 지나가면 나오세요. 나오시는데 지금 이 시트를 이렇게까지 돌릴 필요는 없거든요. 여기까지만. 조금만 더, 조금만. 네, 그렇죠. 살짝만 더 돌려주세요. 거기서 다리 강하게 밀면서 이거를 끝까지 미세요.
오늘 컨텐츠 각이다 아주 그냥.
그 다음에 근데 바로 끝까지 밀어보세요. 미셨을 때 1번이 팔을 펴세요. 그 다음에 어깨. 그렇죠. 그 다음에 시트. 네, 이렇게.
다리, 팔, 팔, 어깨, 다리.
그렇죠.
다리, 팔, 어깨, 다리.
근데 호흡, 네. 지금 딱 좋아요. 호흡하세요, 호흡. 그래서 더 앞으로
나 이거 키가 걸려.
벗어, 벗고 해, 벗고.
멋있어. 자세가 많이 좋아졌어. 다리를 길게 펴야 돼, 다리. 그렇죠. 아, 좋아. 누나 호흡하세요. 왜 호흡을 안 하는 거지?
진짜.
좋아. Good. 누나 지금 난리 나는데. 아주 잘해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나 이 정도였나?
왜냐면 그때는 내가 누나 잠가줬잖아요. 근데 그거 하면 안 된대요.
다른 사람이 손대면 안 된다고?
네, 안 된대요. 뒤에 있어야 된대요.
다리 뻗어 이렇게 만들면 안 돼요?
만들면 안 돼요.
이게 풀려? 이게 풀려요?
풀려요.
하다가 조금씩 풀리더라고.
누나 계속 풀리고 다리가.
아, 과즙이 얼마나 세면 풀려?
하고
땄는데 너무 깨끗해.
새 거 아니야? 새 거? 여기다가 물로 헹궈 먹었나 본데?
아, 이분 베타알라닌 중독자구나. 보충제가 베타알라닌밖에 없어. 베타알라닌이 뭐 해줬냐면 근지구력 향상에 도움이 돼요.
아침, 점심, 저녁용인가 봐요.
이거 먹으면 부작용이 있어요. 몸이 따끔따끔거려. 별남바 먹은 것처럼.
별남바 좋아하는데.
원래 이거 막 섞어 먹어야 되는데 저는 보충제 그냥 이렇게 털어 먹는데 물 어딨지? 측정 전에 이렇게 탄수화물 먹어줘야지 더 많이 잘할 수 있거든요. 제가 배고파서 먹는 건 아니고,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고 맛있어서 먹는 것 같은데.
네, 맛있어서 먹는 거 아니고 운동 잘하라고, 오늘 측정 잘하라고 먹는 거예요.
아, 어쩔 수 없이? 알겠습니다.
아, 뭐야.
너무 썰렁 <laughs> 고장났는데.
저 잘해요. 저 잘해요.
해봐, 해봐.
이거보다 더 빨리 해야 돼?
잘해. 잘해, 잘해. 잘한다. 요새 분당에서 이런 거 가르치니? <laughs> 와드에 나와?
아, 이게 다 고장나, 뭐 싸우면은.
현아처럼 고개를 써봐, 고개를. 얘 고개까지 같이 하네. Feel the rhythm.
너 잘 돼?
해봐, 해봐.
자, 이쪽이야?
<laughs> 그는 노력파였어.
아, 머리를 쓰면 잘 안 되네. 아.
언니는 오목조목하게 생겼어.
화났어요? 갑자기 막 이러고 있어.
이거 30분으로 마시는 거예요?
예. 30분 해놓고.
백민종입니다.
최설민입니다.
이은주입니다.
상호입니다. 상호입니다.
아, 존나 긴장되네.
40초 전. 30초.
15, 10초. 5, 4, 3, 2, 1.
와.
할만해요. 할만해요. 현정 언니가 걱정이야. 나 때문에 억지로 나왔거든. <laughs> 내가 나가자고 해가지고. 잘한다.
뒤에 그렇죠. 등 쌀 거예요. 2분 3. 하면서 빨리 안 해도 돼. 2분 5초. 현정아, 1 잡으면서. 3초! 올려도 돼.
화이팅!
왼쪽으로 나가. 터치해야 돼요, 터치해.
파이팅!
아, 진짜 힘들겠다.
할만하십니까? <laughs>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마지막에. 어우, 훈련이 좋다.
두 번째.
할만해요.
<laughs> 얼굴은 전혀 아니십니다. 아이고.
역시 샤크코치님 유튜버야. 안 힘든데. <laughs>
할만하다고 하시네요.
마지막에 한번 못해요. 진짜 난리 날 거예요. 마지막에 로잉머신 부술 수도 있어요.
파이팅! 파이팅!
아!
10초!
포기하지 마. 3, 2, 1, 교대.
터치, 터치.
두 번째 소감. <laughs> 아우, 너무 힘들겠다. 마지막! 화이팅!
35초. 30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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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전후 한번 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맘 아파. 아유, 맘 아파. 어떡해. 아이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화이팅! 아이고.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지금 다. 포기만 하지 말자, 포기만. 좋다, 좋아.
누나한테 다리가 있잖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파이팅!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집중, 집중. 스트로크 올려, 스트로크 올려. 스트로크 올려, 더 빨리 가자. 어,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다.
오, 나이스! 화이팅!
아, 좋아, 언니 화이팅! 저 언니 5초 남기고 났어.
아이고!
5초면 20m 돼, 20m.
<laughs>
끝까지 가라니까. 놓지 말라 그랬잖아. 놓지 마, 놓지 마 했잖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쉬우니까 그래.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아, 너무 멋있다. <laughs> 잘했어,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잘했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예선을 잘해서 우리 결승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심경이 어떤가요?
손가락은 왜 아파? 어? 손가락은 왜 아픈 거야?
아이고.
너무 싫어.
어떠셨어요?
저요 재밌었어요.
오.
원래 할 땐 괴로운데 끝나면 재밌어요.
난 재미없어.
반응이 너무 상반되세요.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여유로워. 아, 장난 없다, 진짜.
내가 중간에 나한테 18분만 70하지 말고 했잖아. 여기 씨발 어떻게
누나. 누나 1등이에요. 진짜로. 어차피 누나 하면 옆에 뒤에서 밀어줄 거예요.
넘길 때까지 도움이 안 된다는 걸 말 안 해준 내 잘못이야.
아니 타임이라고 했잖아. 나는 시간이 끝났다 해서 그 다음에 땡기면 안 되는 줄 알고.
이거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거는 치즈 환자를 살인미수예요, 살인미수.
누구 전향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동영상이긴 한데. <laughs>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